당시에 언론 보도까지 나왔지만 알고 보니 당시 야당 측이 이런 사안은 대통령이 잠자는 한밤중에 해치워 버려야 한다 고 제안해 여당이 그에 따른 것이라고 한다. 배신의 정치, 대통령 아닌 국민 배신 말한 것. 이런 상황 전개를 보고 나는 더는 유승민 원내대표와 함께 일할 수 없다고 결심했다. 나는 유월 이십오일 국무회의에서 국회법 개정안에 대해 헌법이 규정한 삼권 분립의 원칙을 훼손해 위헌 소지가 크다며 거부권을 행사했다. 이어 여당의 원내 사령탑도 정부 여당의 경제 살리기에 어떤 국회의 협조를 구했는지 의문이라며 정치는 국민의 민의를 대신하는 것이고 국민의 대변자이지 자기의 정치 철학과 정치적 논리에 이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말했다.